시편 14편입니다. 1절에서 7절 말씀 우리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성을 굽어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니라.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어리석은 자와 지혜로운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향해서 같은 계획을 갖고 계시지 아니하시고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능력을 주신 범위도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뭘 잘한다고 해도 모든 걸 잘하지 않고요. 어떤 사람이 무엇을 못한다 해도 모든 것을 못하지 않습니다. 능력의 차이를 두시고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죠. 제가 마이클 조던보다 농구는 잘하지 못할 겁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도 따라갈 수 없을 겁니다. 그러나 뭐 하나쯤은 제가 마이클 조던보다는 잘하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한 사람에게 모든 것을 다 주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지능이라는 것도요, 지적인 능력이란 뜻이죠. 지능도 능력의 범주이기 때문에 타고나는 영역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르치면 열을 알지만 어떤 사람은 그에 비해서 많은 시간을 들여야만 이 배움이라는 게 이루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지혜와 어리석음은 이런 개념입니다. 지적인 능력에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 그런데 성경에 말하는 지혜와 어리석음은 이런 능력의 관점이 아닌 거예요. 능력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입니다. 이 관점이 생기지 않으면 성경적 기준으로는 뭐 지 아무리 똑똑하고 막 능력 있어 보인다 할지라도 어리석은 자이고요. 반대로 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지혜의 관점이 있으면 아무리 어리석어 보일지라도 하나님 기준으로는, 성경의 기준으로는 세상에 얻을 수 없는 지혜를 얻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 관점의 차이는 뭘까요? 하나님이 계시는가 아니면 계시지 않는가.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는 사람은 성경적 기준으로 본다면 어리석은 자라는 것입니다. 본문 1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기서 말하는 어리석은 자는요, 히브리어로 나발입니다. 그 의미는 어리석음과 악함, 하나님이 없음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성경에 이 나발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어요. 사무엘상 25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마온 지방의 한 큰 목장을 다스리는 사람이 살았는데 그 사람의 이름이 나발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양떼가 3,000마리가 있었고 염소떼가 1,000마리가 되는 아주 거대한 목장을 가진 능력 있는 부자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근데 치안이 몹시도 불안했고 이제 여러 사람을 거느리고 있는 사람이 그 자기 재산을 지키기 너무 어려우니까 좀 힘 있는 사람들이 그 지역을 지켜주고 보수를 받곤 하였습니다. 근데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쫓겨나고 자신과 함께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그 지역을 지켜주고 양털을 깎는 때에까지 지켜준 거예요. 그러니까 양털 깎는 데는 어떤 거냐면 일종의 축제였어요. 사람들은 그 양떼를 다 깎을 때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 추수하던 때와 비슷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잔치의 날이에요. 그래서 잔칫날 좋은 날인데 내가 이제 이게 사람들을 더불어 여기 울타리를 그 당신의 재물을 지켜주러 이게 산들로 이렇게 모여서 치안을 지켰다. 이 잔칫날 좋은 날이니까 우리 먹을 수 있는 음식 조금만 줄 수 있느냐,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그때 이 나발이라는 사람은 음식을커녕 다윗과 다윗의 부하들에게 모욕 주는 말을 하고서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제 다윗이 이제 함께하는 사람들의 배도 채워줄 수 없고 자신의 체면이 무너지니까 화가 난 거예요. 다윗이 분노를 참을 수 없어서 그의 부하를 다 데리고 와서, 거의 다 데리고 와서 그를 죽이려고 쳐들어갔습니다. 그때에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음식을 급하게 준비해서 다윗의 앞에 엎드리고 절을 하며 노를 누그러뜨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무엘상 25장 25절입니다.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미련한 자라 했죠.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이 말은 뭐냐면 내 남편이 너무 어리석어서 그렇지 음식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제가 알았더라면 준비했을 텐데 보지 못해서 준비 못했어요. 제발 화를 참아주세요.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이름이 바로 나발이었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발, 어리석은 자와 같은 단어인 겁니다. 근데 이 나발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수천 마리의 가축을 기르는 큰 재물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여러 종들도 있었습니다. 그 재산과 종들을 잘 유지하려면 똑똑하지 않으면 할 수 있었을까요? 못하죠. 세상 기준에서는 나름 능력 있고 지혜로운 사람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를 나발이라, 어리석은 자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눈도 없었고 하나님의 사람을 알아보는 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는 오직 병든 이기심과 완고함과 자신에 대한 자만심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어리석은 나발의 모습이 오늘 말씀에서도 나와온 거예요. 1절에 다시 봉독 드릴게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나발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성경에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지능지수가 낮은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 아닙니다. 학교를 다니지 못한 사람을 지칭하는 말도 아닙니다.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마음이라는 것은요, 어떤 감정이나 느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인들도 어쩔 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그것은 너무 이제 자신이 고통 가운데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인데, 여기서 말하는 마음은요, 그 드는 감정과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지적인 사고와 결정을 말합니다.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을 몰라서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알면 이 세상을 살아가기가 본인이 너무 힘이 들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기 힘들고 자기 욕심대로 살아가기 힘드니까 그렇지 않다고 판단하며 결정 내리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고 자기 뜻대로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다 그것이 어리석은 자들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있다고 믿듯이 하나님이 없다고 그렇게 믿기로 결단한 사람들, 그런 사람은 성경은 어리석은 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나는 하나님의 존재를 원하지 않는다와 같습니다. 언젠가 제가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타조가 이제 맹수가 나타났는데 미처 도망가지 못할 때는 이제 잡아먹히게 되잖아요. 그때는 즉시 자기 눈을 가린다고 합니다. 땅에 파묻어요. 그럼 자기 눈에 세상이 깜깜해지니까 맹수가 자기 눈에 안 보이니까 없어졌다고 생각한답니다.
없다고 생각하면 마음은 편할 수 있지만 그 타조는 사냥당하고 말겠죠. 세상을 만드시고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성경에서는 궁극적인 어리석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된 겁니다. 자신의 인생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모두 이 나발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고 선을 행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부패하다는 건 뭐죠? 신선했는데 상한다는 뜻이에요. 이거 처음부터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모든 어린아이들이 이제 최초에 보면은 이제 순수하고 착하죠. 물론 이제 막 빽빽 울긴 하지만 어른들에 비해서는 때가 덜 꼈죠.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고 어른이 될수록 정말 죄의 욕망을 잘 해결해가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됩니다. 이것이 부패라는 거예요. 요즘은 이제 습도도 높고 여름이라서 음식을 해놓고 2, 3일만 방치하면 처음에 만들었던 그 신선함이 사라지고 상하기 시작합니다. 이 죄라는 것도요, 생명력을 잃어가는 일련의 과정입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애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없다는 생각하고 살아가면서 그렇게 대하면서 살아갈 때 갈수록 부패하게 됩니다. 죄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권위 없이 사회법만 요리조리 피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니까 도둑질은 안 하지만 이기심과 탐심은 그대로 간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끝없이 부패하는 마음을 보시고 마음 아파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이 진리인 것은 하나님이 있는 인생이 되면 우리가 저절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 나발들의 삶이 선한 것이 될 수 없는 것은 절대적이고 영원한 선이신 하나님을 인정치도 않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삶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2절 3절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하나님께서 이 어리석은 사람들 중에서 혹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있는가 하고 인생을 굽여 살폈다고 합니다. 마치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 전에 의인이 단 10명이라도 있으면 내가 그 도시를 구원할 텐데 굽어 살피려고 찾아오셨잖아요. 그런데 그 10명이 없어서 망했다는 거죠. 그 대도시에.
성경에서 굽어 살핀다는 표현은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심판하시기 전에 사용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노아의 홍수 때도 바벨탑 사건건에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전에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굽어 살피시며 그들 중에 지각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지 보십니다. 그러나 아무리 찾아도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결론을 내리시고 있습니다. 시편 14편 1절에서 3절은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에 그대로 이렇게 인용했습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의인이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다윗이 살았던 때, 그로부터 1000년이 지난 사도 바울이 살았던 때나 그로부터 2000년이 지난 지금이나 여전히 하나님이 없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삶이 있고 존재하고 선을 행하지 못하는 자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죄인인 인간의 본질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속에 있는 자연인들, 다 어리석은 사람들, 나발들인 것을 모르지 않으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판을 행해야겠죠. 그것이 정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른 선택을 하셨어요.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선을 부어주셨어요. 독생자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코자 하셨습니다. 그를 믿고 우리의 죄를 씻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없는 것 같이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불의, 예수 믿어도 우리 안에 불의가 있잖아요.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 자신을 바라볼 때. 너무 의롭지 않아서, 너무 죄인이라서. 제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마다 느껴지는 감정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이거 예수님 처음 믿을 때만 고백하는 노래가 아니라 살아가면서 더 공감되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더 공감되는 찬양입니다.
지혜의 삶은 자신이 죄인인 걸 알고 하나님 아버지가 선하신 분이시고 그분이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셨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있는 것뿐이 아니라 내 모든 행실, 범사에 하나님이 눈동자같이 보호하고 계신다는 것, 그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발 같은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지혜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이 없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무엇을 한대요? 다른 사람들을 짓밟는 삶을 산다고 해요. 그것을 떡 먹는 것처럼, 그러니까 우리 밥 먹는 거 하루에 세 끼 먹죠. 습관을 따라 먹죠. 습관처럼 익숙하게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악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는 사람은 자신의 인생에서 모든 것을 스스로의 힘만으로 해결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짓눌러야 자신의 몫이 확보된다고 믿습니다. 경제학의 가장 근본이 되는 공리가 있어요. 공리란 무슨 뜻이냐면 더 이상 토론이 필요 없을 만큼 완벽한 진리라는 거예요. 뭐냐? 이 세상의 재화는 유한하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 이건 경제학에서 토론의 여지가 없대요. 100조각의 빵이 있는데, 케이크 있는데 이거 다 먹으면 아무도 먹을 수 없어요. 근데 사람의 욕심이 무한하니까 세 사람, 네 사람, 한 사람이 세 개, 네 개 먹으면 반드시 못 먹는 사람 생기죠. 모든 경제 문제가 그거에 달렸다는 거예요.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지만 결국에는 내 삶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영원히 책임져 주신다는 분이라는 사실을 압니다. 청지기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것을 내가 관리하고 있다. 나는 하나님의 것을 관리하고 있다. 그거잖아요. 그 마음을 갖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 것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충분히 빵을 주신 분이고 그것을 우리 손에 맡겼기 때문입니다. 5절부터 7절은 회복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5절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종국에는 어떻게 된다고요? 자기 잘난 맛에 살지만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을 두 번 반복했다는 것은 두려움에 대한 강조입니다. 영어로 보면 그 비교급 최상급이 있어요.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 good, better, best 하면 좋게, 더 좋게, 최고 좋게 뭐 이런 뜻 아니에요? 근데 히브리어에서는 더 좋게 이런 표현이 없습니다. 반복하면 강조인 거예요. 두려워하고 두려워하다, 몹시 두려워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사야서에 그 하나님이 그 천사가 스랍이 이렇게 나타났을 때 스랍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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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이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거룩을 가장 최상급으로 표현한 뜻인 것입니다. 이렇게 강조하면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몹시도 두려워하는 상황을 언젠간 맞이하게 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의 실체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두려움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그 두려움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모릅니다. 그 두려움은 인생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오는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요, 세상의 모든 것이 두렵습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정말로 두려워하는, 경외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세상의 모든 것도 우리에게 궁극적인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방패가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의인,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계십니다. 사무엘상 18장 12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울왕은 왕임에도 하나님과 함께한 다윗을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두려움이 되는 사람이 됩니다. 지위, 신분, 학력, 소유, 나이, 성별 등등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함이 우리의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에 바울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아무 것을 가지지 못한 자인데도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지금은 악인이 흥왕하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제가 몇 번 말씀드렸듯이 끝없이 부패하는 중, 생명을 잃어가는 중이고요. 우리는 끝없이 생명을 얻어가는 중입니다. 언젠가 역전이 됩니다. 그것이 믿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6, 7절 이렇게 증거합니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의 계획을 짓밟고 좌절시키지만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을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사람은 단지 재산이 적은 사람을 뜻하는 것을 넘어서 가난하고도 하나님 거부하면 그저 시편 초반부에 말하는 어리석은 자예요. 여기서 말하는 가난한 자는 뭐냐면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의뢰하며 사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가난도 이 의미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찾는 이들, 의지하는 이들을 결코 좌시하지 않으십니다. 자신을 찾는 이들이 수치를 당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모두가 하나님 없다고 말할 때 하나님이 계시다. 그 하나님이 나를 돌봐 주신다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삶에서 나타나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 삶에서 볼 수 있는, 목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혜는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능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재물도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되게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하시는 것을 우리 삶을 통해 나타내는 하나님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그것을 생각하시며 잠시 통성으로 1, 2분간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배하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드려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